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네, 오늘은 두 대 새로운 차가 발표가 됐습니다. 사월 십오일 날 이미 계획된 대로 발표가 된 것인데, 한 대는 현대 산타크루즈란 차하고 한 대는 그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큐에스 모델인데요. 그래서 어느 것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될까 망설이다가 저도 어쩔 수 없는 한국 사람인지라 이번에 새롭게 나온 현대 산타크루즈를 먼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이 한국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미국에서 디자인하고 미국에서 만들어진 이 픽업 트럭인 산타크루즈는 이 점 오 리터 엔진을 갖고 탄생을 했어요. 네, 이 점 오 리터를 갖고 탄생을 했는데 두 가지 엔진 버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점 오 natural aspirate, 그러니까 이 점 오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하나는 이 점 오 과급압 터보 엔진, 두 가지 엔진을 갖고 태어났고요. 이 점 오 자연흡기 엔진은 백구십 마력, 그리고 이 점 오 터보는 이백칠십오 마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은 전륜구동 모델이고요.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 모델에 적용이 됩니다. 결국은 이 트럭 같은 경우는 전륜 기반으로 만들어진 그런 픽업 트럭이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body on frame을 갖고 있는 정통 픽업 트럭 시장에서 좀 더 변형된 그런 픽업 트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부분은 현대 산타크루즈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혼다 리지라인도 마찬가지로 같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그렇게 틀리지 않습니다. 자연흡기에는 일반 팔 단 토크 컨버터 방식의 트랜스미션이 적용이 되고요. 이 점 오 터보 엔진에는 팔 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엔진이라도 그 안에 들어가는 피스톤이라든가 아니면 연결되어 있는 트랜스미션의 종류 이런 것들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차가 나타내는 성질은 확연히 다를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엔진에 따른 towing capacity라고 하는데 견인 능력을 보면 자연흡기 엔진은 삼천오백 파운드, 그리고 터보 엔진은 오천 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요. 산타크루즈는 북미 시장을 겨냥해서 미국에서 태어난 차기 때문에 아무래도 견인할 수 있는 능력의 표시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이라고 보고요. 특히 픽업 트럭을 구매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소비층이나 그런 차의 용도를 본다면, 물론 대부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트럭에 견인할 수 있는 여러 장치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개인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의 레저 생활을 하는 북미에는 이런 인구들이 다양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을 충족하려고 노력을 했으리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따른 수치가 달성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체적으로 오천 파운드 정도를 견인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면 그렇게 나쁜 능력은 아니에요. 아주 가벼운 캠핑카도 이끌 수가 있고, 그리고 작은 보트나 제트스키라든가 이런 일반적으로 레저를 이용하는 큰 규모의 레저가 아닌 혼자 즐길 수 있는 레저에 관련된 장비들을 싣고 다니기엔 충분한 견인 능력이라고 보이고, 여기에 간단하게 일을 위해서 어디서 물건을 하나 구입한다거나 이랬을 때 뒤에 트레일러를 끌고 다닐 때도 충분한 그 무게라고 보이고요. 이 이상 넘어가게 되면 물론 더 좋겠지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이 산타크루즈의 차의 규모를 봤을 때는 오천 파운드 정도면은 차고 넘치는 그런 견인 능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산타크루즈가 오늘 새롭게 발표되기 전에는 앞모양은 어느 정도 투싼이랑 비슷할 거란 예상을 했지만 실제 차의 사이즈라든가 차의 뼈대를 쉐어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산타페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는데 이 부분도 모두 다 투싼하고 같이 공유한다고 합니다. 물론 투싼보다 휠베이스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고 전체 길이 같은 경우는 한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뭐 산타크루즈의 휠베이스는 약 삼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전체 차의 길이는 약 오 미터가 되지 않는 사 미터 구십칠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차의 견인 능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휠베이스가 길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휠베이스가 짧은 차보다 휠베이스가 길 때 더 좋은 견인 능력을 갖게 되고, 아 여기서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차가 있을 때 모든 능력이 동일했을 때, 그러니까 차의 무게라든가 차의 힘 이런 것들이 동일했을 때 사륜구동과 후륜구동의 차 중에 어느 차가 더 견인 능력이 좋을 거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래도 후륜보단 사륜이 더 견인 능력이 좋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 견인할 수 있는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사륜구동보다는 일반 후륜구동에, 그러니까 여기서는 모든 조건이 같다라는 그 명제가 따라야 됩니다. 하여튼 그 같을 경우에는 사륜구동보다 후륜구동이 더 좋은 견인 능력을 갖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특히 픽업트럭일 경우가 더 그렇고, 그 이유는 우리는 사륜구동의 네 바퀴에 동력을 전달을 해서 그 네 바퀴에서 같은 힘으로 끌게 되면 더 좋은 견인 능력을 가질 거라 생각을 하는데, 실제 네 바퀴에 전달된 힘보다 뒤에 두 바퀴에만 그 힘이 다 전달이 돼서 견인하면 더 좋은 견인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차가 만들어졌을 때 이 차가 가질 수 있는 견인 능력을 딱 체크해보는 그런 계산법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같은 무게와 같은 능력이 있을 때 사륜구동보단 후륜구동이 더 좋은 견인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걱정스러운 부분이 이 점 오 터보 엔진의 오천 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그 차에 달려있는 미션이 듀얼 클러치라고 했거든요. 근데 듀얼 클러치의 단점은 뭐냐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열에 좀 약한 편이에요. 그리고 트랜스미션에 열이 금방 오르게 되고 그 열이 금방 오르면서 실제 열을 빨리 식힐 수 있는 방법을 갖고 있지 않으면 off-roading이나 아니면 무거운 걸 견인할 때 상당히 불리한 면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산타크루즈는 어떻게 해서 극복을 했는지 아니면 극복을 못하고 차가 출시가 됐을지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네요. 예를 들어서 기아 셀토스 같은 차도 일반 on-road에서는 아무 문제 없고 정말 좋잖아요. 타고 다니기도 편하고 실용적이고. 그런데 dual clutch를 갖고 있는 셀토스를 가지고 off-roading을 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보통 한 이삼십 분 정도면 바로 트랜스미션이 과열됐다고 경고 메시지가 뜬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도 직접 경험해 본 건 아닌데, 물론 이제 저한테 이 말을 전해준 사람 자체의 말을 그대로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린 부분이고 다른 상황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그만큼 dual clutch는 열에 민감하고 열에 약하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컨트롤해서 이 오천 파운드나 되는 무게를 꾸준히 견인해 가면서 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것도 상당히 궁금하고, 이 부분은 현대에서 분명히 다 계산돼서 아무런 문제 없게 차가 나왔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좀 지금으로선 해보기로 하죠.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산타크루즈 같은 경우는 일반 전통 트럭이 갖고 있는 body on frame 방식을 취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혼다 리지라인 등이 선택하고 있는 unibody 방식, 그러니까 모노코크 방식의 차도로 구성을 했고요. 앞바퀴의 서스펜션은 맥퍼슨 방식, 그리고 뒷바퀴는 multi-link 방식이 올라갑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unibody들이 갖고 있는 서스펜션의 구조적인 특징이라고 보시면 그다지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산타크루즈의 휠은 십팔에서 이십 인치 사이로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산타크루즈에 사용하는 이 점 오 엔진은 이 북미에서 투싼하고 같이 공용으로 쓰는 엔진인데, 터보 엔진은 투싼에는 사용되지 않을 예정이고, 산타크루즈는 그리고 앞으로 하이브리드라든가 어떤 전기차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겠다 이런 계획은 아직까지는 발표하진 않았습니다. 사실 북미 시장에서 소형 픽업 트럭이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에서 선두주자, 그러니까 잘, 잘 팔리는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제일 잘 팔리는 차가 일본 차지만 그 토요타 타코마란 차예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뭐 body on frame 구조를 갖고 있는데 off-roading 능력도 상당히 강하고, 그리고 off-roading을 위한 튜닝하는 것도 여러 가지 파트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무조건 off-roading을 위해서만 이 차를 이용하겠다 해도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차고, 그리고 실제 off-roading을 하지 않더라도 젊은이들이 트럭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싶을 때 이 토요타 타코마를 반드시 구입하고 싶은 이런 차의 순위에 오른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가는 다른 업체들의 차를 보면 뭐 닛산의 프론티어가 있고 혼다의 리지라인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 모두 픽업 트럭을 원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브랜드면서 차예요. 근데 여기에 이 현대에서 어떻게 보면 생소하죠. 전통적으로 강한 이런 차들이 즐비한 시장에 현대가 새롭게 투싼과 닮은 이 산타크루즈라는 차를 출시했는데, 과연 이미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할 수 있는 이런 시장에서 산타크루즈는 어떤 자리매김을 할까 상당히 궁금한 부분이면서, 어떻게 보면 또 기존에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다고 하는 이 중소형 픽업트럭 시장이 너무나 정형화되고 정착화되어 있는 부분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 현대에서 새롭게 나온 산타크루즈가 좀 새바람을 불러일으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한국 사람으로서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발표된 차 내용을 보면 그다지 특별한 차의 어떤 구성 요소라든가 동력계통이라든가 차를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뼈대라든가 이런 것들이 특별한 부분은 보이질 않아요. 하지만 최근의 차들은 이런 기능적인 특별함도 중요하지만 실제 눈으로 보는 즐거움이 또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산타크루즈 같은 경우는 기존에 다른 경쟁하고 있는 픽업 트럭보다는 확실히 디자인적인 면으로는 독특하고 사람들의 호감을 많이 불러일으킬 거라 생각을 하게 되고요. 특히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다른 현대차와 비슷하게 생긴 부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브랜드가 갖고 있는 이 크기의 픽업 트럭의 실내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좀 더 단순화되어 있고 그렇게 막 예쁘거나 특이해 보이진 않는데, 이번에 나온 이 산타크루즈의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더 좀 모던하면서 그래도 기존의 다른 중소형 픽업트럭보다는 현대화되고 뭔가 더 좀 만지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충분히 눈으로 보는 즐거움은 성공하게 되지 않을까, 마음 한구석에 이런 마음이 좀 이렇게 싹 트고 있어요. 근데 이 마음이 뭐 맞을지 안 맞을지는 앞으로 지켜보면 알게 되겠죠. 자, 그리고 다른 픽업 트럭과 크게 다를 바 없는 트럭 베드, 그러니까 짐칸이죠. 이 트럭 베드의 모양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그 끝부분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고, 그리고 그러니까 물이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얼음을 채워놓고 여름에는 아이스박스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뭐 혼다 리지라인하고 비슷한 기능이라고 보면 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가 한국에도 출시될까라는 질문을 분명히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일, 이 년 안에는 한국에 출시할 수 있을 환경을 갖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엔진 베리에이션이 다양한 엔진 라인업이 있어야 되는데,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과 좀 더 소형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야 더 맞는 구성이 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엔진의 여러 구성 요소를 발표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아의 텔룰라이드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한국에 출시하지 않을 거라고 했지만 결국은 내년부터 한국에 출시할 계획이 있다고 하잖아요. 물론 어떤 엔진이 어떻게 달려나갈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것에 출시된 삼천 씨씨가 넘는 대형 엔진으로만 출시하진 않을 거예요. 좀 더 작은 가솔린 엔진이나 디젤 엔진을 곁들여서 나갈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 산타크루즈도 그런 엔진의 다양성에 대한 플랜이 있다면 충분히 몇 년 뒤에는 한국에도 출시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보게 되고, 그러나 이 이 점 오 엔진만 발표된 이 시점에서 보는 이 눈앞에 당장의 한국 출시 계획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투싼보다 휠베이스가 대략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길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같은 에스유브이나 같은 승용차 같은 경우 휠베이스가 길어지면 무조건 실내 공간이 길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픽업트럭 같은 경우는 휠베이스가 이렇게 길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휠베이스 안에 트럭 베드가 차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실내 공간은 투싼보다 더 작아질 수도 있어요. 특히 이 열 같은 경우는 기존의 투싼보다 더 실내가 좁아질 수가 있다라는 이런 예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차를 구입할 예정이 있으신 이 북미에 계신 분들은 어, 휠베이스가 투싼보다 더 길어졌으니까 뒷자리가 더 넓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큰 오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딱 금방 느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토요타에서 포러너란 차하고 타코마란 차가 나오잖아요. 이 두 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쉐어하는 같은 차예요. 하지만 타코마가 포러너보다 더 휠베이스가 길지만 실제 이 열 시트의 공간은 포러너가 훨씬 더 넓습니다. 이거는 휠베이스 안에 그 실내 공간뿐만 아니라 짐칸의 공간까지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픽업트럭이 휠베이스는 더 길어지나 실제 실내 공간은 더 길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더 좁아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예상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산타크루즈도 투싼보다 더 넓겠네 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실망하실 수 있는 일이 더 없으실 거예요. 자, 아무튼 현대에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카테고리죠. 픽업트럭을 길에서 픽업트럭이 제일 많이 보이는 이런 북미 시장에서 출시를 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어, 현대자동차가 앞으로 북미 시장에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마케팅을 할지에 대한 이런 플랜을 눈앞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된 거가 참 저 개인적으로서는 반가운 부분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긴 한데요. 아무튼 이왕 나왔으니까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 차가 여러 가지 능력을 발휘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어서 여러 사람이 구매하고, 그렇게 된다면 뭐 한국차의 위상도 좋아지겠지만 나아가서 한국차가 좋구나 뭐 이런 약간의 한국 사람으로서의 프라이드 이런 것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기대를 해보게 되고, 좀 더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을 해서 한국에도 이 차가 출시돼서 지금 한국에 출시되어 있는 그 외국의 픽업트럭, 특히 앞으로 나올 포드의 뭐 매버릭, 그리고 이에 더해서 뭐 여러 외국에서 출시되는 그런 작은 픽업트럭과 경쟁해서 좀 더 살아남고 좀 독보적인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Designed in California라는 단어를 테일 램프에 찍어서 이렇게 나올 예정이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 사면은 Made in China라고 안 써있고 Designed California 이렇게 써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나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나온다고 하고, 차는 알리바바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차는 얼마냐? 일단 미국 달러 기준으로 시작가가 삼만 불이 될 예정이고요. 거의 풀옵션 같은 경우는 한 사만 불 정도까지 올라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풀옵션이라고 해도 우리가 생각하는 풀옵션이면 더 이상 들어간 옵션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뭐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Fully loaded 해도 그 위로 더 옵션을 추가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의 가격 자체도 같은 사이즈의 픽업 트럭이 형성되고 있는 소비자가하고 거의 같은 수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후발주자라고 해도 특별히 더 싼 가격으로 내놓지 않았고, 그리고 차가 처음 나온 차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디스카운트를 전혀 안 해주는 기간이 있어요. 요때 이 차가 어떻게 팔려나가는지만 보게 된다면 바로 이 산타크루즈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는 예측을 금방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새로운 카테고리라고 할 수 있는 이 픽업트럭 시장에 우리 한국 차가 출시됐다는 거에 대해서 한편으로 축하하는 마음이 좀 있고, 앞으로 이 차가 잘 돼서 나중에는 이 소형 픽업트럭뿐만 아니라 중형, 대형까지도 만들어내는 그런 기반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담아봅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